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교수의 간호티비입니다. 간호조무사에 자주 출제되는 문제 알려드릴게요. 보건간호학에서 자주 출제되는 단골 문제입니다. 대기오염의 영향으로 열섬 현상도 나타나게 되는데요. 열섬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대기 공기의 오염으로 인해서 도심의 온도가 변두리보다 약 오 도씨 정도 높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더운 공기는 상승하고 도시 주변의 찬 공기가 지표로 흐르게 되는 것이죠. 이로 인해 도심의 먼지 등의 오염물질이 마치 먼지 지붕을 형성하여 도시가 커다란 지붕에 휩싸이게 된 것처럼 보이게 되고, 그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는 광학 스모그 현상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. 더 많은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구독 눌러주세요. 강 교수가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